안녕하십니까. 저는 전 국정원 일 차장을 역임했던 전옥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불현듯 이게 서게 된 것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의 안보 환경이 과거와는 질적으로 다른 형태로 지금 전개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야 정치권 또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제기되는 다양한 그 해법들이 상당히 말하자면 정리되지 않은 채로 이렇게 분출되는 경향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안보 현안에 관해서 이렇게 깊숙한 지식을 갖지 않은 일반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상당히 불안한 측면도 많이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보 문제를 삼십여 년간 음, 국정원과 청와대 또 외교부 등에서 다룬 그러한 어, 실무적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최근에 중요하게 대두되고는 몇 가지 이슈에 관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말씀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로 이제 과연 한국이 이 핵무장을 하는 것이 맞느냐 안 맞느냐, 아, 여기에 대해서 저는 단계적 핵무장론의 입장에서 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어, 테러 문제입니다. 그래서 테러 방지법 제정 문제와 그 다음에 테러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북한의 여러 가지 유무형의 테러가 굉장히 우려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그 북한 또 아울러서 인권법과 더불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 현재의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라고 하는 대북 정책과 관련한 제 소견이고요. 마지막으로 유엔 차원의 어떤 대북 제재 문제, 이런 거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면 현재의 그 우리 안보 위기는 과거와 왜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은 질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안보 상황의 위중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통상적으로 한반도 안보 위기라 하면 북한의 어떤 군사적 아니면 비군사적 도발에 따른 일회성의 대응 방안에 중점이 두어서 다뤄졌으면 됐습니다만은 이번에 한반도의 안보 위기는 이런 남북 간의 어떤 일회성 그런 강대강의 대치 국면은 아닌 성격으로 상당히 그 위기 국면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저는 농후하다고 봅니다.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의 대응이 북한의 강한 도발에 따라서 강하게 대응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고 북한의 무모한 도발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에서 시작된 이런 위기가 북한 당국이 공개적으로 추가 핵실험과 추가적인 미사일 발사를 예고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북한의 핵과 장거리 미사일 개발 그 프로그램은 간단 없이 계속될 수밖에 없고, 특히 북한의 핵과 미사일 기술 발전 속도로 볼 때 앞으로 추가적인 실험을 통해서만이 핵무기의 소형화라고 하는 것, 또 이 장거리 미사일의 미국 본토 특히 동부 도달 거리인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까지 확실하게 사정거리가 확보되는 그런 기술을 마지막 모자라는 영 점 일 퍼센트까지 확인될 때까지 북한은 이런 실험을 계속하게 되고, 이번에 추가적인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공언 약속은 과거와 같은 엄포성이 아니라고 하는데 위기의 본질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과거와 같은 그런 그 한반도 이런 위기 국면에서는 주로 이런 위기의 당사자가 남과 북이라고 하는 이런 양자 차원의 그런 위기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런 위기 구조의 가장 큰 특성은 남북 당사자 간의 성격은 물론이거니와 이런 남북 당사자 성격을 초월해서 국제사회 모두가 관여하는 다자 차원의 위기 국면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자 국면의 성격을 띠는 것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 위기의 본질이 장기화 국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속성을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모두가 나서는 다자체제의 어떤 강대강 이런 구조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성격을 말씀드리고, 세 번째로 이제 한 가지 더, 어, 첨언을 한다면은 이번 국제사회의 제재는 압박과 대화라고 하는 과거의 어떤 그 좀 이 프로토타입의 어떤 대응이 아니고, 이번 국제사회의 대응 방식은 제재 일변도의 대응으로 가는 그런 속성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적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측면에서 이번 위기는 과거와 다른 질적인 변화를 갖고 있고 그만큼 위중하고, 그렇기 때문에 국제정치와 남북관계 그리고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정공법으로 풀지 않으면 해법이 나오지 않는 그런 구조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이제 각론에 들어가서요. 단계적 핵무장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각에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핵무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런 급격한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우리가 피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피한 마지막 단계에서 검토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단계적 핵무장론의 첫 번째 조치는 구십이 년에 있었던 한반도 비핵화 선언은 북한이 이미 사실상의 핵무장국가로 들어섰기 때문에 이제 사문화됐습니다. 우리에 의해서가 아니라 다른 제삼국에 의해서가 아니라 북한에 의해서 한반도 비핵화 선언이 무효화됐기 때문에 우리도 무효화를 말하자면 용도 폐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백, 한반도 비핵화 선언은 효용, 효, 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지난번에 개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까지도 핵 재처리 권한과 농축 권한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술은 핵 무기를 다루는 과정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미 미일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이런 모든 권한을 부여받고 있고 현재 약 사십팔 톤 정도의 핵 물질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언제든지 핵 무기를 자체 생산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농축 권한과 재처리 권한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원천적으로 핵무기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적극할 수 있는 여건을 전혀 만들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가 이런 농축 우라늄과 농, 아니, 농축 권한과 재처리 권한을 가져야 되겠다고요. 세 번째 단계. 요즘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전술 핵무기, 미군의 전술 핵무기를 한반도에 재배치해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이런 그, 어, 각종 방송과 제 칼럼을 통해서도 누차, 어, 주장해 온 바입니다. 그래서 전술 핵무기를 재반입하는 것은 일각에서 엔피티 체제를 위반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엔피티 체제의 확산이라고 하는 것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안전보장이사회의 오 개국 이외에 제삼 국이 늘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전술 핵무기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소유권이 미국에 있습니다. 다만 위치, 로케이션을 바꾸는 겁니다. 한반도에 미국이 아닌 한국 땅에 배치하는, 그래서 다시 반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무기 보유국가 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엔피티 체제의 비약화 문제를 위반하는 것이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일부 전문가들마저도 잘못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피티 체제 안에서 할 수 있는 전술 핵무기를 배치해야 된다. 더 중요한 이유는 핵전쟁을 피하는 유일한 길은 재래식 첨단 무기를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핵전쟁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핵전쟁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핵으로 균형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공포의 균형을 이루어줄 때만이 핵전쟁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전술 핵무기를 핵우산에 의해서 확산 억제에 의해서 확장 억제에 의해서 북한의 핵무기를 핵무기 전쟁 유혹을 우리가 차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응 시간이 너무나 늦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또 한반도에서 특히 북한이 핵전쟁을 일으켰을 때 반드시 미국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핵무기 사용해서 미 의회가 그런 전쟁법에 의해서 대통령이 먼저 물론 행사할 수는 있지만은 승인을 해주겠느냐. 그때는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관, 일, 그 핵우산 정책과 확장 억제에 의해서 미국의 본토에 있는 전술 핵무기를 통해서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가 갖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일 차 공격이 있을 때 우리가 살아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같이 무모한 사람은 핵전쟁 버튼을 누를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이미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그 국제정치 학자이자 이 안보 관리인 키신저도 김정은이는 핵단추를 누를 수 있다고 이미 예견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전술 핵무기를 재배치해야 된다. 이것이 엔피티 체제의 위반이 아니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것이 앞에서 얘기한 세 가지 조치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가 엔피티 체제, 엔피티 체제를 벗어나서 자체 핵무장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엔피티 체제를 탈퇴해서 벗어날 수 있는 제재를 두려워가지고 우리 한국 자체가 이 지구상에서 없어지는 걸 우리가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제재를 견디면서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지, 제재가 무서워서 대한민국 국토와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걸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엔피티 체제를 벗어나서 자체 핵무장을 하면 한미동맹이 깨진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나 한국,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서도 중국의 외교적 자산이 되듯이 한국이 핵무기를 갖는다고 해서 자체적으로 미국이 한국을 버리지 못합니다. 미국이 한국을 버릴 때는 미국이 최소한도 세계에서 삼 위, 사 위, 오 위권으로 국제적인 위상이 떨어질 때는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세계 제일 대 슈퍼파워의 그런 nation status를 유지하려는 그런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절대 한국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최악의 경우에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했을 때 한미 동맹이 깨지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대미 협상력을 현저히 떨어뜨리고 우리의 대미 협상 논리를 없애주는데 오히려 그런 부작용을 낳을 우려가 굉장히 많다. 현재와 같이 제네바 협상에 의해서 북한 핵을 협상용으로 보고 경솔을 짓겠다고 한 분들이 이런 주장을 많이 해요. 잘못된 판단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요. 나머지 주제에서는 간단간단하게 시간 관계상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러 방지법 반드시 필요합니다. 테러 방지법에는 지금 현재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게 뭐 버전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으면 크게 얘기해서 일반 그 이런 physically 있는 테러에 대한 것도 있지만은 사이버 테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융 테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러 방지법이 통상 얘기하는 테러 방지 기본법이라는 게 있고요. 사이버 안전 기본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정 금융정보 분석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테러법이 하나의 세트로 처리되지 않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아이에스는 화학무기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도, 중에서도 아이에스 요원이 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출국한 사람이 있습니다. 국내에는 오십여 명에 가까운 잠재적 테러 요원들이 국내에 침입하고 있습니다. 테러는 이제 남의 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처리하지 않으면은 절름발이법이 된다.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 아직도 테러 방지법 하나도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나라는 사실상 명목상으로는 세 개의 나라가 됩니다. 한국과 일본과 스위스입니다. 그렇지만은 결이 다릅니다. 사실상 오이시디 국가 중에 없는 나라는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거랑 마찬가지다. 왜냐? 일본은 왜 없느냐? 일본은 테러 방지 기본법은 없지만 테러를 방지할 수 있는 다른 강력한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 통신 감청입니다. 일본은 통신을 감청, 핸드폰까지 감청할 수 있는 통신 감청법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런 통신 감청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테러 방지법은 더욱더 중요하고 아까 말씀드린 이런 기본적인 삼 종 세트의 테러 관련 입법 조치는 일괄 패키지로 처리해야 됩니다. 한 가지를 더 추가한다면 통신비밀보호법 개정까지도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대북정책 기조는 이미 우리 대통령이 국회까지 와서 국민의 대변인인 대변기관인 국회까지 오셔가지고 북한에 대한 강력한 압박 정책을 표명했습니다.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는 압박과 대화를 병행하는 것을 기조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실공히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라는 정책 폐기를 선언해야 됩니다.
그리고 육자회담도 대안협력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육자회담은 북한이 핵무장국가가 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있었는데 이미 사실상의 핵무장국가가 됐습니다. 북한이. 그렇기 때문에 육자회담도 용도 폐기하고 별도의 협상 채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덧붙이겠습니다. 유엔에 따른 제재에 위반한 거 아니냐. 개성공단 자금이 북한에 들어가는 걸 알고서도 계속해서 개성공단을 가동시킨 것은 유엔 제재를 위반한 거가 아니냐, 이런 것을 얘기하면서 이게 국제적 조롱거리라고 정치권의 일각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엔 하는 것이다. 제가 유엔에서 한 십여 년간, 유엔에서 한 십여 년간 근무를 에, 했습니다. 유엔 공사도 하고 그랬는데 유엔 제재의 성격은 아무리 안보리 제재를 하더라도 독립 회원 국가의 고도의 통치행위까지 제한하지 않습니다. 개성공단은 일종의 저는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성공단의 특수성이 있습니다. 개성공단 제품은, 개성공단은 민족 내부 거래로 칩니다. 원산지 규정에서도 그런 예외적 배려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경제에서 얘기하는 경제 통상의 문제가 아니고 민족 내부 간의 거래라고 하는 특수성을 인정을 받고 있다. 특히 통일과 통합에 대비한 실험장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경제 무역 제재 차원의 안보리 제재를 위반했다고 해서 국제사회의 조롱거리가 되지도 않고, 또 대한민국은 유엔에서 가장 신뢰받는 국제사회의 법과 규범을 예양을 가장 잘 지키는 모범 국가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 정치권에서 국제사회의 조롱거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런 말을 하는 정치인과 정당이 국제사회에서 비난받을 가능성이 크다. 초당적인 대처를 하는 것이 훨씬 우리 국가 이익과 안보체제 확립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 요지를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질문이 계신 분이 있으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몇 분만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질문이 없는 걸로 알고 이상으로 어, 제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어, 저의 소견을 끝까지 경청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십시오.